그리고 그 다음에 질문 봅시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과 대화하시는 내용인데 31절 이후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을 대적하는 유대인들과 대화하는 것 같습니다. 8장 마지막 절에는 저희가 돌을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 나가시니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혹시 성경 번역과정에서 31절 말씀이 잘못 번역된 것이 아닌지 궁금합니다. 그럴 리는 없죠. 성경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8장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30절 보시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봅시다. 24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저희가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3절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예수님 말씀하기를 나는 위에서 났고 너희들은 아래에서 났다. 너희들은 너희 죄 가운데 죽는데 내가 바로 그분이라는 거 안 믿으면은 너희 죄 가운데 죽을 것이다. 내가 누구냐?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이런 말씀하니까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믿었는데 아직 구원받은 건 아닙니다. 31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예수님 믿었죠? 믿었는데 구원은 아직 아닌 거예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아직은 참 제자가 되어 있습니까? 안 되어 있습니까? 아직 안 되어 있는 거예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직 진리로 자유함을 받았습니까? 받지 않았습니까? 안 받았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말하기를, 아, 우리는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자유케 되려 하느냐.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43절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그 다음 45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믿었다 했는데 진짜 믿은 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믿었지만은 주님께서 인정해주는 믿음이 아니었던 겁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들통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믿었는데 진짜 믿은 게 아닌 거예요. 이런 경우가 성경에 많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2장 찾아보시겠습니다. 2장 23절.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님 행하시는 기적을 보고 예수님 이름을 믿었습니다. 믿었으나 예수는 그 몸을 저희에게 의탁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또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심으로 사람에 대하여 아무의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음이니라. 예수님이 유월절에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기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지만은 예수님은 안 믿었습니다. 왜? 모든 사람을 아시고 속을 아시거든요. 아시기 때문에 사람에 대하여 아무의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다. 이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저 사람은 저런 사람입니다 하고 제3자의 소개받을 필요가 없다 그 말입니다. 왜? 그분은 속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은 믿었지만은 예수님은 안 믿었습니다. 왜? 그들 속이 진짜 믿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안 믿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믿는다고 하는데 가짜 믿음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8장 보세요. 8장 13절 보시겠습니다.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그동안 읽겠습니다. 잠깐 믿다가 시험을 받을 때에는 배반하는 자요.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얇은 흙이 얇은 돌밭 밑에는 바위가 있었던 거예요. 탁 씨를 받으니까 싹이 탁 나왔습니다. 즉시 기뻐했거든요. 기뻐했는데 속에는 밑에는 바위가 있는 거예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그 잠깐이 5년도 될 수 있습니다. 10년도 될 수 있습니다. 어림없을 때는 믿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시험을 받을 때는 배반하는 자요. 어릴 때부터 믿고 신앙생활을 쭉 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어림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대학 들어가면서 본색이 드러나서 싹 드러나서 믿음을 완전히 배반하고 이제 가짜의 땅에 들통난 경우도 있잖아요. 그 잠깐 믿다가 그 잠깐이 긴 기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믿음이 아닌 겁니다. 성경 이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한번 더 볼까요? 사도행전 8장 보시겠습니다.
8장 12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저희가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그 다음 읽겠습니다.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고 그들은 듣고 믿고 그 다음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시몬도 마술사 시몬도 믿고 세례 받고 빌립을 전심으로 따라다녔는데 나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왔을 때 가짜라는 게 들통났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베드로 사도가 말씀하기를 21절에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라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기될 것이 없느니라. 다 알아차렸습니다. 시몬, 너는 예수님을 믿고 세례까지 받았지만은 너는 이 도에는 관계없는 사람이다. 나중에 역사 기록에 보면은 이 시몬이 다시 마술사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가서 마술을 하고 주님 대적하는 일을 하다가 결국 죽거든요. 그러니까 믿고 세례도 받고 빌립을 전심으로 따라다녔는데 나중에 어떤 계기 통해서 주님의 도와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이 드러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잘못 번역된 것이 아니라 믿었는데 진짜 믿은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믿음이 아닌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면 생명 있는 믿음 가리키는 거예요. 교회 생활을 하지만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은 확실히 구원받지 아니한 사람은 나중에 어떤 계기 통해서 들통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다고 했는데 나중에 쓴뿌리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가짜로 딱 드러나는 경우가 있을까 봐 두려워하라 그랬잖아요. 히브리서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5절. 12장 15절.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하나님 은혜 가까이까지 왔는데 조금만 더 관심 기울이면 정말 은혜를 깨닫고 구원받는데 은혜 가까이까지 왔다가 그만 은혜를 못 깨닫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일까 두려워하고, 같이 믿는 사람으로 알았는데 쓴뿌리라는 것이 가짜로 들통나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가짜로 들통이 다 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교회가 피해를 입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 가짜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생긴다고 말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까 봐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데 안 믿을 수 있는 겁니다. 그 사람 보면 신비해 보이는데 진짜 생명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 사람은 확실해 보이는데 나중에 보면 아닌 사람도 있는 거예요. 바울 사도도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바울 사도도 거짓 형제들에게 위험을 당했다. 형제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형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닌 경우가 있는 거예요. 바울 사도도 여러 번 당했습니다. 복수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다 천국 가면 좋은데, 그러니까 자기 믿음을 자기가 점검해 봐야 됩니다. 성경 말씀했죠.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불의한 자니라. 그래서 여기에 성경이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렇죠?